커피 대신 마시면 좋은 건강 음료. 커피를 줄이고 싶은데 마땅히 대체할 음료를 못 찾으셨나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은 커피 대신 마시면 건강에도 좋고 활력을 줄 수 있는 음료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보세요. 첫 번째, 녹차. 녹차는 카페인이 적당히 들어있어 피로를 덜어주면서도 진정 효과를 줍니다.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이 풍부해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. 두 번째, 루이보스 차. 루이보스 차는 카페인이 전혀 없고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. 저녁 시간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어요. 세 번째, 레몬 디톡스 워터. 물에 신선한 레몬을 얇게 썰어 넣으면 상쾌하고 에너지를 북돋아주는 음료가 됩니다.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아침에 마시면 몸을 깨우는데도 효과적입니다. 네 번째, 생강차. 생강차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활력을 줍니다. 특히 소화에도 좋고 커피가 주는 위 자극을 피하고 싶을 때 좋은 대안이에요. 다섯 번째, 카카오차. 카카오의 순수한 맛이 담긴 카카오차는 낮은 카페인 함량으로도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기분을 좋게 해주는 세로토닌을 촉진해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. 커피 대신 이 음료들로 활력과 건강을 동시에 챙겨보세요. 오늘부터 시작해보시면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팁을 받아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